힘드시죠? 견뎌. 세상에 더 힘든 게 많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자, 일단 분사라고 하는 거 우리 살짝 간략하게 짚어본다고 하면 동사라는 품사를 활용해서 형용사로 만들 수 있었던 게 분사였어요. 그쵸? 근데 특히나 얘들아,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 단어들을 가지고 우리는 거의 분사로 많이 합니다. 영어에서는 이 감정이라는 게 인간이 스스로 느끼는 게 아니고 뭔가 상황이나 사건이나 다른 타인이나 어떤 물건에 의해서 감정을 전달받는 느낌으로 인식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감정, 이제 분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죠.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내가 누군가에게 전달해주는 주체이면 그게 그러면 우리 능동으로 감정을 나타낼 거고요. 그리고 감정을 전달받는 대상이면 과거분사 수동으로 나타낼 겁니다. 그래서 감정을 전달하는 주체, 그 다음에 과거분사에서는 감정을 전달받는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감정이라는 건 인간만 느낄 수 있는 고유한 영역이죠. 그쵸? 그래서 사람이 주어가 되어 있을 때는 과거분사를 많이 쓴다. 요렇게 설명이 가는데 그렇다고 사람이 사람에게 감정을 전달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그쵸? 사람도 다른 타인에게 감정을 전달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주체가 됐을 때는 ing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람은 감정을 전달받는 대상이기 때문에 나는 뭐 할까? 나는 지금 지루해 를 선택해 볼까요? 아니, 너무 지루한 얘기만 하고 싶지 않지만 어쨌든 그러면 지금 날씨나 수업이나 뭔가 이런 상황들에 의해서 지루함을 느낀 거고요. 그 다음에 나는 원래 조금 재미가 없고 조금 뭔가 그 유머가 없고 이런 사람이야. 그러면 이렇게도 쓸 수 있죠. 나는 사람들이 날 좀 지루해하는 것 같다. 그럼 내가 지루한 주체가 된 거죠. 그래서 두 개 다 가능은 하지만 얘는 내가 지금 느끼는 상태이고요. 나의 감정 상태를 설명하고요. 이 밑에 거는 내가 지루함을 상대방에게 전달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문 밑에 있는 예문 같이 볼게요. 첫 번째 있는 거. 콘서트는 exciting해. 그러면 이 exciting, 흥분되고 신나는 이런 감정을 사람한테 콘서트가 전달하는 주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여기 이렇게 현재 분사 썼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해리랑 나는 were excited. 기분이 좋았어. 해리랑 나는 그 콘서트 때문에 좋은 느낌을 받았다니까 얘는 과거분사 사용해서 감정을 느끼는 대상이 됐다는 걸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얘들아, 감정에 대한 동사들, 이거 원형이 다 동사인 거예요. 얘는 excite 라는 거, 얘가 원형이죠 지금. 그 다음에 얘는 bored 라는 거, amaze, please, surprise, 그다음에 interest, dire, shock. 이 동사 원형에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로 우리가 변형해서 더 많이 씁니다. 얘를 동사 원형으로 본 적이 사실 거의 없을 거야. 이 단어들을. 그쵸? 밑에 예문이랑 같이 읽어보면서 한 번 더 이해해 볼게요. I don't want to hear boring story. 나는 원하지 않아. 듣는 것을. 근데 지루한 이야기 듣는 걸 원하지 않는데요. 그러면 이 이야기가 사람한테 지루한이란 감정을 전달하겠죠? 그쵸? 그래서 얘는 지금 스토리 꾸며주는 현재 분사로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지루했어. 그 컴퓨터 게임을 하면서 컴퓨터 게임 때문에 지루함이 느껴진 대상이 그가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분사로가 됐고요. 그 게임의 결과는 wasn't surprising. 놀랍지 않았어. To me. 나에게 놀라운 게 아니었어. 게임의 결말이 나를 놀래키지 못했어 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놀랐어. 사고에 의해서 놀랐어. 그래서 감정 나타내는 것까지 얘들아 문제를 풀어볼 건데 총 페이지가 어디서부터냐면요. 34쪽부터 34, 35, 37 요렇게 세 페이지입니다. 먼저 풀고 채점할게요. 세 번째 유닛 3번에 핸드폰 올려놔라잉. 올려놓으라고.
저요? 올려놔도 돼요?
아, 올려놓으세요. 아, 여기 올려놓으세요, 책상 위에. 이 뒤에 있는 형이요. 나이를 먹고 모범이 돼야지, 그치? 저런다. 뭘 배우겠니? 뭐라고?
저기 뒤방에서.
뭐래? 뭐라는 거야? 자, 주의해야 할 분사 여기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목적격 보어로 쓰이는 분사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목적격 보어는 몇 형식에서 쓰이는 문장 요소예요? 그렇죠. 5형식에서 쓰이는 문장 요소서. 우리 5형식 이렇게 생겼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러면 목적격 보어로 쓰이는 분사라고 하는 말은요. 이 자리에 분사가 들어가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니? 그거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자리에 분사가 들어가는 경우 첫 번째가 지각 동사입니다. 우리 지각 동사는 우리가 인간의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것들을 설명하는 그런 동사 형태를 지각 동사라고 해요. 보고 듣고 말하고, 아니 보고 듣고 말하고 그다음에 이거 뭐야? 맛보고 말하고가 아니라 맛보고 냄새 맡고 만지고 이런 것들. 그래서 얘네가 5형식으로 쓰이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걸 동사했다 라는 해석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지각동사는 원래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사용하는 게 기본 원칙입니다. 보통 원형 부정사를 사용해요. 여기 나와 있죠. 원형 부정사. 원형 부정사는 형태가 동사 원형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현재 분사를 쓸 수 있어요. 우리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의미를 강조하고 싶을 때, 진행의 의미를 강조하고 싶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목적어는, 아니 목적어가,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고 있는 걸 동사했다, 봤다, 혹은 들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진행의 의미가 강조되면 하고 있다는 진행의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밑에 나와 있네요. 마침 나는 듣지 못했어. 목적어가 소리치는 걸. 근데 여기 지금 shouting도 되고 shout도 된다고 둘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 shouting은 현재 진행형으로 쓰인 거예요. 현재 분사로 진행의 의미를 담기 위해서 쓰인 거예요. 얘는 원형 부정사로 쓰인 거죠.
동사 원형. 두 개의 의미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존이 소리치는 걸 봤다는 뜻이, 아니 들었다는 뜻이야. 듣지 못했다는 뜻이네. 근데 진행의 의미가 강조되면 존이 소리치고 있는 그 와중에 그 소리를 듣지 못했다는 말이 됩니다. 지금도 소리를 치고 있는데 나 그거 듣지 못했어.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hout는 그 소리 자체가 나한테 들리지 않았어. 언제 언제 소리쳤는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이 진행의 의미가 빠지는 느낌인데 둘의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요렇게 쓰나 분사로 쓰나 원형 부정사로 쓰나 둘 다 의미는 같습니다. 의미 차이가 거의 없어요, 둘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5형식으로 썼을 때 우리 일단 5형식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쓸 수 있는 경우를 많이 봐야 되는데 보통 5형식에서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단어 품사의 형태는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단어 품사는 명사 혹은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명사 다 가능하고요. 형용사도 가능한데 형용사가 될 수 있는 다른 품사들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우린 그런 걸 좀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오, 큰일 날 뻔. 첫 번째로 동사를 기준으로 알아볼 거예요. 지금 이 동사가 사역동사일 때. 사역동사 세 가지 있다고 했어요. 그쵸? 이렇게 세 가지 있을 때 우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기본적으로 씁니다. 이거 그냥 원형 아니고요, 얘들아. 원형 부정사를 앞으로 계속 동사 원형이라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위에서 봤던 지각동사일 때. 지각동사는 사람의 감각으로 느껴지는 그런 걸 설명하는 동사들이라고 했어요. 얘도 방금 말했듯이 기본적으로 원형입니다. 동사 원형. 근데 여기에 진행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 목적어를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목적어 자리에 와야 하는 동사들. 이 경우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to부정사를 씁니다. 이런 거 뭐가 있냐면 우리 대표적으로 want, allow, decide 같은 것들 있죠. 많이 있죠. 요런 동사들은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쓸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to부정사를 쓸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여기서 하나 더 준사역 동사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종류가 좀 나눠질 건데 첫 번째 get은 to부정사 쓸 거예요. 그리고 아이고, help는 원형 혹은 to부정사. 얘가 기본적인 패턴이에요, 얘들아. 근데 우리 여기서 하나 지금 뭘 볼 거냐면 과거분사라는 걸 볼 건데 과거분사는 PP형이면서 수동의 의미를 갖게 되죠. 그쵸? 수동이라는 건 우리 대표적으로 수동태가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하냐면 be동사 플러스 PP형이 되면 수동태가 돼요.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의 문장 형태에서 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의 관계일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 수동태로 나타낼 거예요. 목적격 보어의 자리에 수동태를 쓸 거야. 근데 아이고 다리야, 요 규칙을 지켜가면서 수동태를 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밑에 맨 밑에 있는 예문 볼게요. I had my computer fixed yesterday. 얘 원래 어떤 문장이었겠어? had 이거 무슨 동사야? 지금 이 네 개 중에? 사역동사죠? had 사역동사가 맞죠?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는 원래 동사 원형 쓴다고 되어 있었잖아. 그치? 얘 원래 이런 문장이었던 거죠.
동사 원형을 썼어. 맞죠? 그러면서 컴퓨터랑 이 목적격 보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인 거까지 나타낼 수 있죠. be pp면 수동태니까. 근데 여기서 be가 의미가 있냐? be동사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를 생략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남겨진 게 과거분사만 남겨진 형태예요. 그러면 여기에 얘를 또 적어야 돼. 다 적어야 될까? PP를? 다른 건 다를까? to부정사, want, allow, decide 요건 좀 다를까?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여기에 얘를 더해서 외울 생각하지 말고 얘들아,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이 수동이면은 수동태로 나타내야겠다. 요거를 기억하세요. 대신에 수동태로 나타냈을 때 그게 to 원래 그 규칙이 to부정사였으면 to be fixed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그 be동사랑 관계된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단 말이야, 여기서. 그래서 다 생략을 시킨다고 생각하세요. 문장 형태가 <clears throat> 그렇게 변화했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뒤에 보면 현재 분사랑 동명사를 구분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내용이 있어요. 얘네들을 왜 구분할 수 있느냐고 물어보겠어. 둘 다 형태가 어때? 형태가 동일해요. 동사에 ing 붙은 이 형태가 두 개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거 두 개 구분할 수 있냐고 여러분한테 물어본다는 거죠. 근데 할 수 있어야죠, 당연히. 현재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말 그대로 동명사는 명사가 된 거니까. 형용사, 명사를 단어 자체만 놓고 구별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구별할 수 있잖아요. 그쵸? 똑같이 현재 분사는 형용사고 동명사는 명사로 생각해서 두 개를 구분하면 돼요. 그러면 동명사는 명사가 하는 일을 다 할 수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 이 여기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해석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뭐뭐 하는 것 이라는 해석이 되겠죠. 명사로서. 그래서 주어 자리에 가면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이 이런 해석이 붙을 거고요. 목적어 자리에 가면 뭐뭐 하는 것을 요런 해석이 붙겠죠. 현재 분사는 형용사니까요. 해석이 니은 혹은 뭐 리을 요런 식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뭐뭐 할 느낌이 됩니다. 형용사가 하는 건 명사 수식하는 거니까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아까 명사 혹은 형용사 올 수 있다고 했으니까 역시나 올 수 있고요. 진행형도 쓸 수 있죠. be동사 플러스 ing 현재 분사 쓰면 요 ing 현재 분사라고 했어요. 이때 ing.
그래서 현재 분사랑 썼을 때랑 동명사 썼을 때 구별을 해보자면 I like the smiling boy, 얘는 지금 관사랑 명사 사이에는 들어올 수 있는 품사가 형용사밖에 없어. 그럼 이 smiling 현재 분사로 쓰인 거구나. 그러면서 뒤에 있는 boy라는 명사 수식하고 있구나 알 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Jane know the man wearing glasses. 제인은 그 남자를 알아. 근데 안경을 쓴 그 남자죠. 쓰고 있는 그 남자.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어요. 방금 우리 했던 것처럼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를 쓸 수 있는 경우 지각동사일 때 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지가 노래 부르는 거를 들었어 라고 말할 수 있고요. 진행형은 be동사 뒤에 플러스 ing 형태로 왔을 때 우리 이걸 진행형이라고 부르고 이때 ing가 현재 분사로 쓰인 거다. 많은 학생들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를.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동명사로 썼을 때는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주어, 여기까지가 다 주어잖아요. 그래서 돈을 절약하는 거. 우리 주어 역할이, 아니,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갔을 때는 항상 단수 취급했었던 것도 한 번 더 기억하면서 돈을 절약하는 것은 그에게 어렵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는 좋아합니다. 즐깁니다. 액션 영화 보는 것을, 그러니까 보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것, 돈을 절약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거 다 명사로 쓰인 거죠. 내 취미는 그림 그리는 것이야. 얘는 주격 보어 자리에 쓰인 겁니다, 지금. 됐죠? 그러면 40, 41쪽도 문제 풀고 채점할게요.